친구들 안녕! 나는 범이.
나는 제니예요. 네.
제니, 요즘 날씨가 참 덥죠?
맞아요. 그래서 나가기가 싫어요.
그럼 범이가 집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거 추천 한번 해줄까요?
오, 뭔데요?
일단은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시원하게 튼 다음에
그 다음에
QT를 해. QT가 얼마나 재밌는데.
그렇죠. QT 재밌죠. 버미제니도 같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 재밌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오늘도 버미제니와 함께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주제 나와라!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맞아요. 오늘의 주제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과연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신지 본문을 통해 알아볼까요?
네, 오늘 본문은 뭔가요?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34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구름 속으로 내려와 그와 함께 거기 서서 그분의 이름 여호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모세 앞으로 지나가면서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 여호와 긍휼하고 은혜로운 하나님, 오래 참고 선함과 진리가 풍성하며
수천 대에 걸쳐 긍휼을 베풀고 죄악과 범죄와 죄를 용서하며 죄 지은 자들을 징벌하지 않고는 그냥 넘어가지 못하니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과 그의 자손들에게 3, 4대에 걸쳐 징벌한다.
그러자 모세는 그 즉시 머리를 땅에 조아리고 경배하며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은총을 입었다면 제발 우리와 함께 가주십시오. 저들이 목이 곧은 백성들이기는 하지만 우리 악과 우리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받아주십시오. 아멘. 제니, 오늘 본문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네. 오늘 주제가 좋으신 하나님인데 본문을 읽어보니까 약간 하나님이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좀 설명이 필요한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무슨 죄요?
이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려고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새를 못 참고 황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대신에 그걸 숭배했어요.
아, 하나님이 화내실만 하네요.
그쵸?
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보면 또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게임은 뭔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트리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 약속을 지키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약속해줘. <laughs> 죄송합니다.
털실을 신고 발만 이용해 약속을 상자에 담는다. 제한 시간 안에 약속을 더 많이 담은 사람 승리. 1단계 페트병 옮기기, 2단계 코끼리코 5바퀴 돌고 페트병 옮기기, 3단계 크기가 작아져서 잡기 힘든 플라스틱 컵 옮기기.
시작!
아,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아이.
약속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약속 들어가!
약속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에? 들어, 아이고, 들어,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10초 남았어요.
어?
7, 5, 4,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왜?
예.
2, 1, 그만!
아이.
확인할게요.
동조.
제니 5개, 범이 5개, 동점이에요. 오, 동점. 네. 근데 오늘 게임 지면 벌칙이 있거든요.
오늘의 벌칙, 패딩 입고 귀마개 쓰고 털실 신고 버미제니 겨울 화보 찍기.
열심히 해야겠죠?
오케이.
2라운드는 코끼리 코 5바퀴 돌고 시작.
아, 나 나이 들어서 이제 안 돼요, 그런 거.
아, 어지러워.
네.
예. 예.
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아, 어지러워.
아니, 범이 못 뛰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열심히 뛰었어요.
들어가. 오, 오.
제니 패딩 입어라! 패딩 입어라! 패딩 입어라! 제니야, 감기 조심해!
범이 패딩 입어라.
범이 패딩 입어라!
뭐야, 제니 뭐야?
자, 제니부터 7개.
썼는데.
뭐야, 분리수거 장인이야, 뭐야?
범이
한 개, 한 개, 5개.
하나, 1대 0.
예! 예!
3라운드는 컵이 더 작아졌어요. 그래서 더 넣기 힘드실 거예요. 범이 과연 3라운드 이길 수 있을지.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뭐야?
이건 내가 이겼어!
이건 내가 이겼어!
여기 보여줄게요.
여기 실패.
보세요.
8, 7, 4, 3, 2, 1.
너까지 가!
너까지 가!
네, 끝났어요. 5개, 네, 5개.
범이 이겼다. 범이 이겼다. 열. 와, 대박. 와, 대박. 1대1.
1대1이에요.
아, 그러네.
4라운드.
라운드 몇 개까지 있는 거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동점이다? 그럼 5라운드 간다.
와.
빨리 끝내.
오케이.
그럼 4라운드는 코끼리코 5바퀴 돌고 할게요.
어?
아.
시작!
아, 어지러워. 아, 나
어떻게 생겼어?
과연 패딩하고 누가 찍을까요? 아니, 대화 좀 해!
대화래. 오늘 밥 먹었니?
아니야.
어? 어디서 왔어? 학교에서 온 거야? 어?
아니요.
어디서?
아니요? 어디서?
주일 말씀은 어떻게 됐어?
겁나게 써드렸는데.
어.
명이잖아.
한 번에 많이 담아버려.
아. 아! 아, 잠깐만. 하고 찍잖아.
제니 9개.
아, 하고 찍게 생겼어.
여기 가득해요.
아, 내 맘.
아니야, 그거는 겹쳐 있던 거야.
겹쳐서 15, 15, 15.
아, 이거.
오, 그럼 다 겹쳐서 넣었지.
범이가 15개, 제니가 9개. 범이.
쓸.
네, 제니 패딩 입고 하고 찍을게요.
아.
범미 제니의 모델 제니를 소개합니다.
야!
하나, 둘, 셋. 오, 잘한다.
야! 야!
세 개. 하나, 둘, 셋. 셋. 잘한다.
더워!
야!
야!
<laughs>
야!
제니, 오늘 게임 해보니까 어땠어요?
발로 약속을 옮기는 게 힘들었는데 약속 상자에 약속을 채워나가니까 좋았어요.
저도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서 지키고 싶은 약속이 있나요?
친구들도 지키고 싶은 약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범미제니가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찰칵. 네, 됐어요.
더워요!
어이, 추워, 추워, 추워. 감기 걸려.
더워요!